어제 안동 강남초등학교 화재로 연기를 흡입해 병원을 찾은 학생과 교사 등이 8명을 넘었습니다.
네, 학교 측은 휴업을 다음 주까지 일주일 연장하고 충격을 받은 학생들을 위해서 심리 상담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화염이 걷힌 학교 강당 내부는 검은 숯덩이로 변했습니다. 강당과 가까운 교실은 곳곳이 검게 그을려 난장판입니다. 출입문 옆 짝 잃은 신발, 쓰러져 깨져버린 화분, 대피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말해줍니다.
무섭다고 해가지고 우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1시간 반 동안 울었어요. 애들 매달려 있고 제 친구가 저 반이기도 하고.
엄청 날라가고.
화재로 연기를 마셔 오늘까지 병원을 찾은 환자가 학생 66명을 포함해 총 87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안동교육청은 전문 상담교사를 통해 2주간 심리상담을 진행하고 추가 병원 진료도 한 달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불이 난 강당은 잠정 폐쇄한 뒤 정밀 안전진단을 거쳐 철거 여부를 결정합니다. 강당과 붙은 유치원과 3, 4, 5학년 교실을 복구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학교 측은 휴업을 다음 한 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천정도 새로 해야 되고 그게 뭐 하루 이틀만 될 건 아니거든요. 잠정 쪽 우리 유치원은 쪽에 이제 여기 뭐 특별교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 옮겨가지고 할게.
안동경찰서는 강당 보수공사 작업자 3명과 업체 대표 등 4명을 차례로 불러 화재 원인이 된 토치램프 사용 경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도내 학교에서 진행 중인 공사 현장 전체에 화재 주의 공문을 발송하고 교육청에 현장 감독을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안동 강남초등학교는 교육시설 재난공제회를 통해 6억 7천만 원의 화재보험에 가입돼 있지만 실제 피해액은 이보다 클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